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축구 십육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이십일 이십일일 월요일 해외 축구 해외 축구 십육 경기 프랑크푸르트 vs 우니온 베를린. 이 경기는 프랑크푸르트가 체력적 부담으로 전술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다. 도알리츠와 바우야가 공격에서 활발히 움직이더라도 후반부 체력 저하는 불가피하다. 우니온 베를린은 안정적인 오백 구조를 활용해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역습 타이밍을 노릴 것이다. 하지만 전개 과정의 단조로움 때문에 결정적 마무리까지 이어가기는 쉽지 않다. 결국 두 팀 모두 강점이 희석된 상황에서 득점보다는 균형 유지 쪽으로 흐름이 굳어질 가능성이 높다. 일 프랑크푸르트는 일정 부담으로 강한 압박을 유지하기 어렵고 우니온 베를린은 전술적 단조로움으로 공격에서 한계가 있다. 두 팀 모두 상대를 무너뜨릴 만큼의 결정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조건 속에서 경기 흐름은 균형을 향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매치는 루즈한 흐름 속에서 무승부 시나리오로 귀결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알씨디 마요르카 vs 에이티 마드리드. 이 경기는 단순히 전력 대결이 아니라 체력적 여유와 일정 부담이 경기의 균형을 흔드는 흐름이다. 마요르카는 홈 어드밴티지를 살려 끈질긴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승부수를 던질 준비가 되어 있다. 반대로 에이티 마드리드는 장거리 원정과 챔스 강행군으로 인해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특히 경기 후반부 체력 저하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순간 마요르카의 역습은 날카롭게 상대 골문을 위협할 것이다. 결국 이 경기는 마요르카가 홈의 응집력과 체력적 우위를 앞세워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에 무게가 실린다. 일 마요르카는 홈에서 특유의 끈질긴 압박과 날카로운 역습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원정과 강행군 일정 속에 후반 집중력 저하가 불가피하다. 결국 이번 맞대결은 마요르카가 상대의 체력적 한계를 노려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후반부로 갈수록 홈팀의 주도권이 더욱 분명해질 수 있다. 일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마요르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조율. 에이지 알크마르 vs 페예노르트. 이 경기는 알크마르가 중원 장악에서 확실히 우위를 가져가느냐가 핵심이다. 페럿의 문전 움직임과 사디크의 폭발적인 측면 돌파, 미난스의 전환 패스가 동시에 작동하면 공격 루트는 다양하게 열릴 수 있다. 반면 페예노르트는 황인범의 공백으로 빌드업이 불안정해지고 하지무사 결장까지 겹치며 중원에서의 압박 회피 능력이 크게 떨어진다. 그래서 경기 전체 리듬은 알크마르가 주도할 가능성이 크며 후반으로 갈수록 점유율과 공격 기회 모두 홈팀 쪽으로 쏠릴 전망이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가용 전력의 차이가 승부의 무게추를 알크마르 쪽으로 기울게 만들 것이다. 한알크마르는 세 명의 주축 공격 자원을 중심으로 전술적 밸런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홈에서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 반면 페예노르트는 황인범의 부상과 하지무사 징계라는 이중 공백으로 인해 중원 싸움에서 크게 밀릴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알크마르가 홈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알크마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오버 추천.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AJ 오세르 vs 툴루즈 FC. 오세르는 쓰리백의 뒷공간 커버와 전환 속도에서 반복적으로 약점이 드러나고 있으며 측면과 중앙 간격이 자주 무너진다. 툴루즈는 소호와 마그리를 중심으로 한 침투 패턴과 빠른 전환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단숨에 공략할 수 있는 팀이다. 게다가 오세르는 압박 강도가 높아지는 순간 중원 압박이 쉽게 무너지고 이는 곧 툴루즈 공격의 직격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 반면 툴루즈는 짧은 패스와 빠른 속도전으로 상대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결국 경기 흐름은 구조적 취약점을 드러내는 오세르보다 공격 루트를 정교하게 완성한 툴루즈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크다. 이로세르는 수비 간격 유지가 흔들리고 전환 속도에서 반복적인 불안이 드러나며 상대 침투에 쉽게 무너진다. 반면 툴루즈는 메짤라 침투와 마무리 패턴이 완전히 살아나면서 공격 전개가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다. 결국 이 경기는 구조적 약점이 명확한 오세르보다 공격 효율성과 전술적 완성도가 뛰어난 툴루즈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다. 툴루즈가 원정에서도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하며 오세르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그림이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오세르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오버 강추. 르아브르 에이씨 vs 로리앙. 르아브르는 사마타와 두쿠레의 폭발적인 스피드가 로리앙 수비 라인을 끝없이 괴롭힐 수 있다. 캐치타의 탈압박과 템포 조율은 공격 전환을 빠르게 이어주는 핵심 축이며 점유율 싸움에서도 안정감을 줄 수 있다. 반면 로리앙은 수비 속도에서 결정적인 약점을 드러내고 있어 상대 침투 패턴에 반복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르아브르가 템포를 끌어올리면 로리앙은 경기 전체를 버티기 어려울 수 있으며 결국 승부는 속도전에서 갈릴 전망이다. 이번 매치는 양팀의 구조적 상성과 체력 활용까지 고려했을 때 르아브르가 확실한 주도권을 잡을 확률이 높다. 특히 홈에서 기세를 올리면 경기 흐름은 자연스럽게 르아브르 쪽으로 기울어질 것이다. 이라브르는 빠른 공격 템포와 뒷공간 침투 패턴을 통해 경기 흐름을 지배할 수 있는 팀이다. 반면 로리앙은 수비 뒷공간 노출과 느린 발이 반복적으로 드러날 경우 무너질 수밖에 없다. 결국 이번 경기는 르아브르가 전술적 상성과 기동력 차이를 앞세워 확실히 잡아낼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르아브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오버 추천. AS 모나코 vs 메스. 모나코는 발로군의 문전 움직임과 미나미노의 인버트 돌파를 결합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다층적인 공격 루트를 갖추고 있다. 골로빈의 패스는 단순히 연결에 그치지 않고 공격 템포를 가속화하는 핵심 도구로 작동한다. 반면 메스는 역습 루트가 단조롭고 라인을 지나치게 내리면 전방과 중원 간격이 벌어져 공격 효율이 급격히 떨어진다. 이 때문에 원정에서는 더욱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크고 모나코의 강한 압박을 버텨낼 장치가 부족하다. 결국 이 경기는 모나코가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고 템포를 지배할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한모나코는 공격 템포와 전술적 다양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으며 홈에서의 압박 강도는 상대에게 큰 압력으로 작용한다. 메스는 수비적으로 버텨도 전환 속도와 효율이 떨어지며 원정에서 그 약점이 더욱 두드러진다. 결국 이 경기는 모나코가 전방 압박과 날카로운 공격 루트를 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AS 모나코 승 강추.
핸디핸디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아스널 vs 맨체스터 시티. 이 경기는 아스날이 전방 압박과 측면 돌파로 초반 템포를 끌어올리겠지만 뒷공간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이 관건이다. 맨시티는 베르나르두 실바의 정교한 패싱 라인과 도쿠의 돌파, 홀란드의 마무리를 앞세워 기회를 창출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장악할 수 있다. 아스날은 홈 이점과 공격 자원의 폭발력을 바탕으로 위협을 가할 수 있으나 강행군 속에서 맨시티의 짜임새 있는 운영을 버텨내기 쉽지 않다. 결국 체력과 전술적 완성도에서 우위에 선 맨시티가 경기 후반부 균형을 무너뜨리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후반 교체 카드 활용에서도 맨시티가 더 많은 변화를 가져갈 수 있고 이는 경기 막판 흐름을 완전히 자기 쪽으로 가져오는 결정적 요소가 될 수 있다. 또한 아스날은 전술적 변화를 시도하더라도 맨시티의 점유율 기반 운영을 흔들기엔 역부족일 가능성이 크다. 이라스날은 전방 압박과 홈 이점을 앞세워 초반에 기회를 만들 수 있지만 뒷공간 리스크와 후반 체력 저하는 피할 수 없다. 반면 맨시티는 안정적인 점유율 운영과 개별 자원의 결정력을 바탕으로 후반 승부처를 가져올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매치는 결국 맨시티가 체력과 전술 완성도에서 앞서며 승리를 확정 지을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아스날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레버쿠젠 vs 묀헨글라트바흐. 이 경기는 시크의 마무리 능력과 텔라의 침투가 결합되는 순간 글라트바흐의 수비 라인은 붕괴될 가능성이 높다. 안드리히가 중원에서 압박을 버텨내며 볼을 공급해주면 레버쿠젠의 공격은 멈추지 않는다. 글라트바흐는 역습 상황에서 타바코비치의 제공권을 활용할 수 있으나 전체적인 수비 밸런스가 쉽게 흔들린다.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회피 능력의 차이가 드러날 수 있고 결국 레버쿠젠의 강한 템포가 승부를 갈라놓을 것이다. 홈 이점과 화력의 우위를 감안하면 경기 흐름은 레버쿠젠 쪽으로 크게 기울 수밖에 없다. 일레버쿠젠은 홈에서 빠른 템포와 강한 화력을 앞세워 글라트바흐를 몰아붙일 수 있다. 시크와 텔라의 조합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치명적인 위력을 발휘한다. 글라트바흐는 포백 조직력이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어 원정에서 버티기 힘든 구도다. 그래서 이 경기는 레버쿠젠의 화력이 승리를 확실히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레버쿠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ACF 피오렌티나 vs 코모 천구백칠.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수비 중심적 성향을 보이고 있어 초반부터 강한 전개가 나오기는 어려울 것이다. 피오렌티나는 홈 이점이 있지만 전방에서의 결정력 부재로 득점을 쉽게 장담하기 힘들다. 코모는 원정에서의 수비 안정감에 집중하겠지만 공격 전개에서의 단조로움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두 팀 모두 한 골 싸움 양상으로 흘러가며 전술적 성향상 루즈한 경기 흐름이 이어질 전망이다. 무승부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배팅 방향 역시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일 피오렌티나는 홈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버티고 코모는 원정에서 무실점 운영을 최우선으로 한다. 양팀 모두 공격적 변수가 부족한 상황이기에 결과적으로 루즈한 흐름 속에서 승부를 가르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라는 결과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로 보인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엘체 vs 오비에도. 엘체는 라파 미르의 마무리 능력과 발레라의 패스 전개를 중심으로 공격의 완성도를 높이고 전방 압박으로 상대 빌드업을 초반부터 무너뜨릴 수 있다.
멘도자의 활동량이 더해지면 중원 장악이 가능해지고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꾸준히 득점 기회를 노릴 수 있다. 반면 오비에도는 원정 경기에서 집중력 저하와 뒷공간 불안이 반복되며 후반으로 갈수록 전술적 단조로움이 드러난다. 결국 교체 자원과 홈의 에너지를 감안했을 때 이번 경기는 엘체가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라파 미르가 제공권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는 순간 공격 패턴은 더욱 다채롭게 전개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비에도가 측면 압박에서 밀리면 중앙 공간이 쉽게 열리며 실점으로 이어질 확률이 크다. 따라서 엘체의 경기 운영은 홈의 분위기와 맞물려 전반부터 주도적인 리듬을 만들 수 있다. 일엘체는 홈에서 압박과 전환 속도로 상대를 흔들며 전술적 완성도와 심리적 동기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오비에도는 원정 약세와 집중력 저하로 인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쉽지 않다. 따라서 이번 매치는 엘체가 승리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엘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vs 브이에프엘 볼프스부르크. 이 경기는 도르트문트가 주중 일정으로 인해 체력적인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쓰리백 라인의 간격 유지가 흔들리면 퀘미로와 야키치의 움직임에 수비진이 무너질 수 있다. 볼프스부르크는 페라우어의 측면 돌파와 연계까지 더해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있다. 결국 전방 에너지와 체력 우위를 점한 볼프스부르크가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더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볼프스부르크의 압박 강도와 속도가 경기 흐름을 뒤집는 핵심 요인이 될 전망이다. 일 도르트문트는 전력적으로 여전히 강하지만 주중 일정이 겹친 상황에서 체력적 한계가 경기력에 그대로 드러날 수 있다. 반면 볼프스부르크는 퀘미르와 야키치를 중심으로 공격 템포가 살아있고 원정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전개를 보여주고 있다. 결국 이번 맞대결은 볼프스부르크가 도르트문트의 피로를 집요하게 공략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도르트문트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인터 밀란 vs 사수올로. 이 경기는 인터밀란이 주도권을 확실히 쥘 가능성이 크다. 라우타로의 라인 브레이킹과 튀랑의 연계는 사수올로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드는 무기가 될 것이다. 바렐라의 박스 침투가 더해지면 중원과 최전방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득점 루트가 다양해진다. 사수올로는 베라디의 개인 돌파에 기대해야 하지만 인터밀란의 조직적 압박 앞에서는 선택지가 제한될 수밖에 없다. 교체 자원의 차이까지 감안하면 후반으로 갈수록 인터밀란의 우위가 더욱 뚜렷해질 전망이다. 일 인터밀란은 라우타로와 바렐라라는 두 핵심 무기를 중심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올 수 있다. 사수올로는 베라디와 피나몬티의 개인 역량이 버팀목이지만 조직적 압박을 견뎌내기엔 한계가 뚜렷하다. 결국 교체 자원과 전술적 완성도가 높은 인터밀란이 홈에서 승리를 확실히 굳힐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인터밀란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올림피크 마르세유 vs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는 볼이 위치한 구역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며 점유율을 장악하고 전환 속도까지 살려 경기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준비가 되어 있다. 마르세유는 오바메양과 그린우드의 공격 재능으로 반격을 노리겠지만 압박이 무너지는 순간 뒷공간에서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난다. 특히 피에스지의 측면, 전개와 중원 압박 해제 능력이 동시에 가동되면 마르세유가 주도권을 쥐는 그림은 사실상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체력적 우위 모두를 바탕으로 피에스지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승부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한 피에스지의 템포 컨트롤이 경기 전반을 지배하는 구도로 흘러갈 공산이 크다. 일마르세유는 홈 이점을 등에 업고 맞서려 하지만 수비 구조적 불안은 경기 내내 노출될 수밖에 없다. 반면 피에스지는 점유율과 템포 조절 능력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이며 뎀벨레와 바르콜라의 개인 능력까지 더해 전술적 우위를 완성한다. 이 경기는 피에스지가 압도적인 전술적 상성과 경기 흐름 장악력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마르세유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에프씨 바르셀로나 vs 헤타페 씨에프. 바르셀로나는 페란 토레스의 포켓 침투와 페드리의 패스 전개를 기반으로 공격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 레반도프스키가 문전에서 여러 차례 결정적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헤타페는 수비 숫자를 늘려도 포켓과 뒷공간을 동시에 지키는 데 한계가 뚜렷하다. 그래서 경기의 흐름은 결국 공격 패턴과 점유율에서 한 수위인 바르셀로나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특히 홈 이점까지 고려하면 바르셀로나가 경기 주도권과 결과를 동시에 가져갈 그림이다. 일 바르셀로나는 부상 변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레반도프스키와 페란 토레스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가 강력하다. 헤타페는 파이브백으로 수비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포켓 공간 대응력 부족이 치명적인 약점이다. 이 경기는 결국 바르셀로나의 공격 패턴과 점유율 우위가 헤타페를 무너뜨리며 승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바르셀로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오스틴 에프씨 vs 시애틀 사운더스 에프씨. 이 경기는 페레이라의 playmaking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개되느냐가 핵심이다. 그의 전진 패스가 부카리의 폭발적인 돌파와 결합되면 시애틀의 수비 라인은 버티기 어려운 장면이 많아질 것이다. 우준이의 압박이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만들고 오스틴은 자연스럽게 높은 점유율과 공격 템포를 가져갈 수 있다. 반면 시애틀은 무소브스키와 롤단이 순간적으로 위협을 줄 수 있지만 전체적인 전술 구조가 단조롭고 압박에 약하다. 그래서 이 매치는 오스틴이 홈에서 playmaking과 측면 침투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로스틴은 페레이라를 중심으로 한 중원 장악과 부카리의 돌파가 완벽히 맞물려 전방 압박과 마무리를 완성할 수 있다. 반면 시애틀은 단조로운 공격 루트와 측면 커버의 한계로 홈팀의 빠른 템포를 막아내기 힘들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스틴이 전술적 완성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오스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엘에이에프씨 vs 리얼 솔트레이크. 이 경기는 손흥민의 뒷공간 침투와 in-front 킥 능력이 얼마나 위력적으로 발휘되느냐가 핵심이다. 틸만의 전개와 부앙가의 마무리가 더해지면 엘에이에프씨는 득점 루트를 다채롭게 완성할 수 있다. 솔트레이크는 중원 압박 회피와 수비 뒷공간 커버에서 불안정함이 노출된다. 특히 측면 돌파 이후 전환 수비 속도가 늦어 엘에이에프씨의 빠른 템포를 따라가기 어렵다. 그래서 이 매치는 엘에이에프씨가 홈에서 전술적 상성과 공격 템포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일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의 날카로운 뒷공간 침투와 부앙가의 마무리를 통해 다채로운 득점 루트를 만들 수 있다. 틸만의 템포 조율도 공격 흐름을 매끄럽게 이어주며 홈 어드밴티지까지 더해진다. 반면 솔트레이크는 압박 회피와 수비 전환 모두에서 불안정해 버티기 어렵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엘에이에프씨가 홈에서 공격의 질과 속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엘에이에프씨 승 강추.
핸디핸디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